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닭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단순하게 그냥 여러분들이 저에게 게임을 하나 좀 추천해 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요즘 너무 할만한 게임이 없더라고요. 지금 제가 찍다가 중지된 게임들이 많은데, 사실 제가 한 게임을 막 오래 막 하고 그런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금방 접는 경우도 많고 한데요. 가장 큰 이유라고 하면 같이 하는 사람이 없어서겠죠. 최근에 트리 오브 세이비어가 대규모 패치를 한번 했다고 해서 지금 깔아서 하고 있는데요. 처음부터 다시 키울까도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아처를 키웠는데, 처음 오픈을 했을 당시 제가 아처를 키웠는데 지금도 나쁘지 않아요. 그냥 왕릉에 가라 하길래 거기서 열심히 닥사를 하고 있습니다. 퀘스트도 좀 깨면서. 아무튼 지금 제가 중지된 게임들이 많긴 하지만은 그 게임들을 아마 거의 지워지지는 않겠지만은 아마 그 게임들은 이제 새로운 영상이 거의 안 올라올 확률이 좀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디비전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좀 아이템이 좀 안 갖춰지다 보니까 좀 힘들기도 하고 약간 좀 끌리는 게 좀 지금은 없어서 좀 영상을 찍다가 말았는데, 일단 파밍의 시대 시즌 1은 끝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단은 되는 대로, 솔직히 말하면 시즌 1이라고 했는데 시즌 언제 끝날지 몰라요. 그냥 제가 끝내고 싶을 때 끝내는 건데, 시즌 2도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게임을 할지 아직 정하지 못했어요. 재생 목록은 생성시켜 뒀는데 게임 제목도 적어놨거든요. 근데 그 게임이 지금 좀 안 끌려서, 그리고 시즌 1도 안 끝났는데 시즌 2를 어떻게 올리겠습니까? 일단은 보류하도록 하고, 창세기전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액트 4를 진행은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아니죠. 한 초반 부분은 어느 정도 다 깨뒀어요. 그래서 영상도 있고 스토리 진행하는 부분만 이제 위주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있는 편입니다. 일단 시즌 4 같은, 액트 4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네다섯 편 정도 있는데 그거를 올리고, 끝낼 것인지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약간 강제성으로 한 거라서 일단은, 그리고 이제 앞으로 트리 오브 세이비어와 관련된 영상이 올라올 가능성이 좀 있으니까 알아두시고, 이제 추천할 게임이 있으면은 좀 올려주셨으면 합니다. RPG면은 또 좋고요. 근데 검은 사막은 하지 말아주세요. 검은 사막 최근에 접었습니다. 검은 사막은 최근에 접었으니까 메이플 이런 거 하지 말아주시고요. 메이플 1, 2 전부 다요. 그거는 안 돼요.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 외의 게임은 올려주시면은 마음에 들거나 하면 이제 참고해서 제가 게임 플레이하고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밍의 시대 시즌2로 올릴 가능성도 있어요. RPG 게임은 아무래도 결국에는 템도 좋은 템 얻고 강화시키고 하면서 득템하는 게임이니까요. 그리고 제가 지금 게임을 앞에 말했던 게임들 검은 사막을 제외하면은 전부 그대로 아직 제 노트북에 깔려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시 영상을 찍어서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보시던 영상 보다가 이제 안 올라오나 해가지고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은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있다면은 너무 아쉬워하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마이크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노트북 마이크를 주로 사용하는데 그래서 음질이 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일단은 마이크를 새로 살 계획은 없고요. 아무튼 영상을 좀 자주 올리는 방향으로 가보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요즘 좀 바쁘네요. 그리고 최근에 크로니클 러시아 올라왔잖아요. 완결까지 다 있는데 올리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서 제가 좀 안 하고 있었는데 최대한 완결을 몇 개 남겨두지 않았기 때문에 올리고 크로니클 시리즈는 완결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옛날에 다 찍었는데 이게 좀 아쉽네요. 이제 지금까지 못 올리고 있었다는 게 좀 아쉬워요. 최대한 빨리 마무리하고요. 오늘 영상은 이제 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은 저도 그걸 보자마자 바로 다 보는 대로 제가 답글을 다 달아드릴 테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면 구독해주시고요. 마이크를 최대한 자주 써보도록 할게요. 이제 게임을 할 때. 쓰더라도 뭐 제가 게임을 하면은 집중하면은 말이 없어지는 타입이라서 말이 없을 수도 있는데, 그리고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즘에 손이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손이 안 좋다는 게 지금 손목이나 이런 이쪽이 좀 좋지가 않아서 그런 게임을 잘 못해요. 지금 컨트롤이 많이 필요로 하는 게임은. 그래서 좀 쉬도록 하고요. 어차피 올려도 안 보시잖아요. 제가 실력이 없지 않은데 많은 분들이 제 실력이 없는 줄 알아요. 제가 간만으로 하니까 뭐 그런 거고요. 아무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저는 닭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